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십구 강 손으로 하는 일, 아, 손으로는 우리는 어떤 동작을 하는지에 관한 글자를 배우시겠습니다. 먼저 배워야 될 글자는 역시 손의 모양인데요. 지난 시간과 그 전 시간에서 옆에서 본 왼손과 오른손의 모습을 배우셨다면 이번에는 손가락이 전부 다 있는 글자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건 마치 손을 위에서 이렇게 보거나 아니면 뒤집어서 이렇게 본 모양 같은 그런 글자인데요. 잘 보시면 여기 중심에 이렇게 있고 이렇게 그렸으니까 손바닥이나 뭐 손등을 중심으로 해서 보면 가운데 손가락과 그다음에 양 옆으로 이렇게 있어서 다섯 개의 손가락이 다 보이십니다. 요 글자를 현재 해서로 쓰면 이렇게 좀 직선화 시키다 보니까 이렇게 그리게 되는데요. 이러면 뭐, 아, 이게 손이냐, 아, 사실 해서로 오면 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요 성분이 들어간 글자들은 손의 동작과 관계되는 글자가 많습니다. 먼저 한 글자를 보겠습니다. 손 그 자체를 이렇게 움켜쥘 때 우리가 뭐라고 하죠? 주먹을 쥔다고 하죠. 그래서 주먹권자입니다. 배우실 글자는 주먹권자인데요. 소전자형부터 볼게요. 복잡합니다. 이 위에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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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긴 글자, 왼손 오른손도 보이고요. 요런 글자가 있고 방금 전에 배우신 소전자형의 손의 모양이 들어가 있는 요 글자인데요. 위에 부분은 해서로 보시면 요렇게 쓸 수 있는 부분인데 이거는 권이라는 바른 부분으로 들어가 있고요. 요 아래 손이 보이시죠? 네. 그래서 권은 수야, 수는 권야, 설분해자에 보면 이렇게 서로 상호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손이건 이렇게 돼 있는 건 다 손을 나타내는 의미에서는 통한다고 보면 되고요. 어, 권자는 특별히 말아진 손, 움켜쥔 손을 뜻하는 글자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이 손이 들어간 다른 글자 하나를 보겠습니다. 맨손으로 뭔가를 때리다, 치다 할 때 이거는 치다는 의미의 타자입니다. 타자인데 요 글자는 요렇게 왼쪽 부분에 여러분이 보신 손의 모양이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요거는 요렇게 생겨서 바른 부분으로 들어가 있는 것인데, 비교해서 보실 건 뭐냐면 왼쪽 편방으로 들어갈 때는 약간 해서에서 모양이 달라집니다. 요렇게 어, 쓰게 되죠. 그래서 같은 손의 모양이지만 아래에 있을 때와 왼쪽에 있을 때 부수의 모양이 달라지는 거 주의해서 보시고요. 왼쪽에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에 대부분의 경우는 손의 동작, 손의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이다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.
자, 요 두 개의 글자로 잘 쓰는 단어 배워보겠습니다. 권자, 주먹 권자가 들어가면 권투, 잘 아시죠? 두 주먹으로 싸우는 겁니다. 맨손으로 싸우다 보면 손이 다칠 수도 있고 상대방의 얼굴을 타격을 했을 때 중요한 부위가 다칠 수 있으니까 요즘 경기에서는 주로 글러브를 끼고 아, 하죠. 예, 권투 경기 저는 어렸을 때 되게 무서워했습니다. 권투할 때 이 권자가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치다는 뜻의 타자에도 역시 맨손으로 때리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뜻의 단어는 아니지만 잘 씁니다. 타격. 치다는 뜻의 타자와 칠 격자, 이 격자에도 아랫부분에 손수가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? 역시 손으로 하는 동작입니다. 음, 그래서 타자가 들어가 있는 단어 중에 구타, 타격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어쨌든 손으로 하는 동작의 글자를 배우셨습니다. 그럴 때 이게 손에 모양이 들어가 있는데 한자로 쓸 때는 아래 부분에 올 때와 왼쪽 부분에 올 때 자형의 변화가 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